만보야, 빨리 와. 만보야, 빨리 오라니까. 아야! 만보야, 그러면 내가 다치잖아. 어, 정말 만보 미워.
할씨구 할씨구 좋다. 할쎄 좋다. 할쎄 좋아. 할씨구 차 좋다 좋아. 할씨구 잘씨구 정정정 뜨자자 할씨구 좋다. 야, 좋다 좋아. 아,
어, 아저씨는 뭐가 그렇게 좋으세요?
응? 아, 야, 네 눈이 우습다.
제 눈이요?
아니, 네 코가 우습다.
제 코가요?
아니, 네 입이 우습다.
제 입이요?
아니, 웃으면 기분이 좋아진다.
기분이 안 좋은데 어떻게 웃음이 나와요?
아이, 웃으면은 기분이 좋아진다. 걔도 참나.
안 좋은데 어떻게 해요?
아이, 그러면 봐봐라. 니 요거 한번 써볼래? 어?
이게 뭔데요?
나하고 닮았지? <laughs> 요거 한번 써봐라.
예.
기분이 좋아진다.
이걸 쓰면 기분이 좋아진다고요?
어, 좋아진다.
우와! 진짜 기분이 좋아진다!
아이씨구!
<laughs>
아, 아이씨구야, 좋다. 이히, 할수 좋다. 좋다 좋아. 할수 좋다. 할수, 할수, 할수 좋다. 할씨구야, 좋다.
우와!
할씨구.
<laughs>
하하하하하.
우와, 진짜 기분이 좋아지는 탈이구나.
아이고 참나.
만보야, 너도 한번 써봐.
어? 만보? 이 만보라고.
어? 어때, 어때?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지?
하하하.
우와, 정말 신기한 탈이다.
아이, 그게 끝이 아니다.
에?
니 이거 한번 또 써볼래?
어? 이건 무슨 탈이에요?
이거는 말뚝이 탈인데 이 탈로 쓰면은 용맹스러워진다. 한번 써봐라.
아니, 이 탈을 쓰면 용맹스러워진다고요?
아무 아무.
와, 한번 그러면 써볼게요.
어, 어.
우와, 진짜 용맹스러워지는 것 같아.
어. 그렇지.
허!
할씨구.
흥!
할씨구야 좋다. 아이씨고 할씨구.
흥!
좋다.
흥! 흥! 헐수 좋다. 흥! 헐!
할씨구.
쥐!
하하하. 야, 어떤 너 어떤 너 용맹스러워지제.
우와, 이 탈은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그게 끝이 아니다. 이 탈 한번 써봐라.
이 탈?
어,
아, 이 탈은 되게 무섭게 생겼는데요.
어, 하모, 이 탈은 귀신을 쫓아주는 탈이다.
귀신을 쫓아주는 탈이라고요?
하모, 한번 써봐라.
그럼 한번 써볼게요.
어, 한번 쳐봐라.
우와!
아이씨고,
후!
좋다. 아이씨구,
후! 수!
아이씨구, 좋다.
후! 수!
아이씨,
후!
좋다. 아이씨.
쥐!
하하하하. 어떤 너?
우와, 이 탈을 썼더니 나쁜 것을 다 물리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이 참나. 아이 그나저나 니 오늘 내 잘 만났는데 니 나하고 신명나게 춤 한번 춰볼래?
아저씨랑 춤을 추자고요?
어?
좋죠. 그러면 어떻게 추는지 아저씨가 좀 가르쳐 주세요.
아이고 참나, 춤추는 게 참 쉽다 봐라. 엉덩이를 뒤로 이렇게 쭉 빼고 입을 아 웃고 발을 요리 쭉 내밀어서 찌롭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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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아, 내밀고.
아이씨구야. 하, 아이, 아이, 벌써 좋다.
아!
아! 하하하하. 아하하. 얼씨구 절씨구 좋다 좋아. 아이씨구야. 아하. 아이고야. 아하하하. 야야야, 나는 앉아 간다. <laughs>
아저씨 고마워요. <laughs> 만보야, 우리 이제 앞으로 싸우지 말고 우리 웃으면서 재밌게 지내자. 그래 그래 만보야, 우리 더 재밌는 일을 찾으러 출발을 하도록 하자. 가자. 만보야, 이쪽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방금 저희가 세 가지 탈놀이를 봤는데요. 먼저 이렇게 웃는 탈, 그 다음에는 용맹스러운 탈, 그 다음에는 이렇게 무서운 탈, 이 세 가지 탈놀이를 봤는데요. 어떻게 해요? 재밌게 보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웃는 탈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두꺼운 종이, 색종이나 한지, 가위, 풀, 테이프, 고무줄, 사인펜 이렇게 준비해 둡니다. 먼저 이 두꺼운 종이에 얼굴 모양을 그려볼 거예요. 이렇게 웃는 얼굴 모양을 만들어 보았어요. 그러면 여기에 눈썹도 그리고 코도 그리고 눈도 그려줘요. 이렇게 완성이 된 탈을 가위로 오려주세요. 쓱 쓱 쓱 쓱. 짜잔! 이렇게 얼굴 모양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렇게 쓰면 어, 앞이 보이지 않겠죠? 무엇을 해야 될까요? 맞아요. 눈 구멍을 뚫어줘야 돼요. 그런데 이 눈 구멍을 어떻게 잘라야 될까요?
방법을 가르쳐 줄게요. 눈 모양을 이렇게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그래서 반만 눈 모양을 오려줍니다. 짜잔! 이러면 구멍이 뚫려서 앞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다가 여러 가지 색종이나 한지를 이용해서 꾸며볼 거예요. 잘라서 또 자르고 머리에 붙여줄 거예요. 자, 머리에 계속 이렇게 머리 붙여주면 어떤 모양이 될까요? 바로 짠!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어, 머리에다가도 이렇게 여러 한지를 붙였고요. 눈썹도 한지로, 그 다음에 얼굴에 이쁜 붉은색으로 볼터치를 넣어봤어요. 그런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머리를 고정을 시킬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고무줄로 양 끝에 두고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고무줄이 완성이 돼요. 이런 상태에서 제가 탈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짜잔! 어때요? 되게 우스운 탈 모양이 되었죠? 친구들도 잘 만들고 있나요? 오, 벌써 완성이 되었다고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만들어진 탈을 쓰고 손을 벌리고 흔들어 볼까요? 자, 그리고 다 같이 일어서서 뛰어볼까요? 우와, 정말 잘한다. 어때요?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탈을 만들어 봤는데 재밌었나요? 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만나기로 하고 안녕!
얼쑤 좋다.
얼쑤 좋다.
안녕.
안녕!